모르겠어.
아니.
뭐야, 니들이 말하고 니들이 모르겠대. 미친놈인가?
트런들 정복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스택을 못 쌓는다니까? 십 스택으로 바뀌어서 안 돼.
옛날에 몇 스택이었는데요?
옛날에 오 스택이었는데 그 오 스택이긴 한데 그다지 안 좋을걸.
다시 찾았다.
갑자기.
이거 사이트를
유지력 면에선 나쁘지 않은데 한 대 싸우는데 굳이 유지력을 딸 할 수가 없어서. 어차피 너 딜로 안 가잖아.
그냥 한,
그러니까 전복자가 나. 아, 전복자래. 정밀이나.
어?
너 그리고 정글이라서 정밀이다. 정밀하면 상대 같이 때리면 딜 더 많이 들어가잖아.
아, 그렇지. 근데 그럼 첫 피업하자 했으면 전복자는 그러면.
너만 피입하잖아. 정밀은 같이 때리는데.
아, 정면 같이 때림?
어.
<clears throat> 음.
그럼?
어. 정밀 효과를 읽어봐. 약해져서 그거에 뜨는 데들 다 그거들.
아, 나중에 디코 확인해.
이선마 야수. 아, 좋아.
아, 그러네.
그래서 정밀 드는 거야.
이선마야수.
이선마 야수. 아.
정글인데 전복자 드는 애들은 몇 없음.
내 킬 따는 거 보여줄게.
유미 내려 때려줘야지.
내 킬 사람 레알.
예를 들면 리신이라든가.
잠깐만, 잠깐만.
왜 내 정글일 땐 안 때려줘? 난 내 정글일 때 이렇게
야, 야수 개 잘함.
아니, 아니.
받아본 적이 없어.
타자 타 타 타 타. 뭐가 몇이 없음.
자, 하나, 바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짜
와, 진격 개쩔었다. 아니, 아니, 아니.
마이? 마이는 전복자로 안 가잖아 요즘.
하나, 둘, 셋, 넷.
마이 전복자 안 가?
안 가지 않아?
그럼 뭐가?
어우.
칼, 칼날비가 나?
정밀 가지 않아? 정밀이나 칼라비 가지 않아?
뒤질 뻔했다.
많이 전복자 간다는데?
뒤질 뻔했다.
아, 전복자 간다고? 그렇구나. 아니, 계속 때리네 저 새끼.
어디 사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간대요.
응?
어우, 씨. 아칼리 존내 때리네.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어, 트런들 개재밌어.
이거 다이브 할 사람.
왜 이렇게 재밌냐, 게임?
트런들 개재밌다니까. 내가 쓰레기여서
다이브 할 사람.
왜 안 하지?
그렇지 재밌음.
이게 좋은데, 캐
다이브 할 우리 정글 구함.
예?
다이브 할 우리 정글 구함.
나이스. 난 재미없음.
오케이.
한 삼십 년 후에 올 듯.
<laughs>
예?
삼십 년 후에 기대해. 온다잖아.
하시면 내가 내가
왜 하루 종일이야?
나도 롤하고 싶어. 한 판 뒤에 또 정하잖아.
어디 있는겨?
뭐라고? 안 질리지.
뒤져라! 야,
어.
어우.
야수 쌉장이 아.
조금씩 조금씩 들려요.
또 너 걸리면 어떡하냐고?
야, 저, 야, 저 돌은 만능의 돌인데?
그때는 기우제 가자.
저거,
인전씨 기우제 가자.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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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올 때까지 기우제 해야지 뭐.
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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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저거 누나 같은데 누가 봐도.
응, 넌, 아니, 어, 어?
어?
에반데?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저 개바!
아, 그러, 그러면 니 빼고 해야겠다.
놓쳤다, 놓쳤다.
어, 그래도 공평하겠다. 어, 어.
뭐가?
내꺼.
와,
에헤헤.
응, 응. 아니, 빼고 한다니까. 내가
누나.
아, 이거 족같네.
공평하지.
응?
아.
누나 성 김이지.
어,
아, 그런 거까지 알았어? 아, 너무하네.
와, 진짜.
그리고 페이스북에 반달 사진밖에 안 올렸지.
뭔 소리야?
뭔 개소리야.
와.
아닌가?
아니라는데? 누굴 본 거야?
모르겠어. 사실 기억이 안 나거든.
아, 그럼 솔직히 맞긴 하네. 맞긴 해.
기억 안 난대.
너는 저 새끼 왜 스토킹하고 다녀 이러면서.
맞긴 해, 맞긴 해.
아.
왜 씨발을 왜 지랄이야, 염병. 빡빡이 새끼야.
아 근데 스토킹 맞잖아.
아, 나가서 싸워.
이게 왜 스티킹이야? 아, 저 새끼가 먼저 시비 걸잖아.
남의 남의 개인정보를 타고 다니는데 스토킹이 아니라고?
남의 개인정보를 얘.
맞아.
타고 다닌 게 아니고 본 거잖아, 누군지.
그런 거 건들면 안 돼.
아, 진짜, 씨발.
그런 거 건들면 안 돼.
뭘 건들지 마 하면 안 돼.
아.
유비야, 조심해, 거기.
내가, 야, 내가 저번에 분명히 내
유비야, 조심해.
아,
페북 찾지 말라 했는데, 그거 굳이 찾아서 김수빈까지
아, 뭐야.
그런 거 안 했는데.
아, 왜 안 와?
형, 내가 찾은 거 아니야.
섞어지지.
왜 안 와?
나 진짜 아니야. 형, 나 진짜 아니야.
아니, 왜 싸워, 또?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안 와? 진짜 안 와, 왜?
아니, 내가
개더럽네.
형 찾지 말란 말 안 했어.
오지, 내가, 아, 못 간다 했지, 내가.
아, 나 바로 안 줄 줄 알았는데.
아, 그럼,
아니, 너무
찾아보라만 했지.
내가 못 간다.
시끄러워서 소리가 안 들려.
그러니까.
지금 몇 명이 말하는데 소리가 겹쳐서 안 들려. 아, 이거 개해봐야 브리핑 안 되잖아.
어우.
이?
아, 트런들 일 데스였어. 마음 아프네.
깨마다. <laughs>
괜찮아. 트런들은 삼 데스부터 시작이야.
그리고 이거 찾은 게 아니고 나온 건데.
야스오인데? 야스오는 육 데스부터 시작이지. 육 데스.
야소가 삼 데스부터 아니?
맞아.
아니, 트런들도 삼 데스부터임.
오. 그럼 미드라서 일 데스부터 찍으면 되나?
좋았어, 좋았어.
<laughs> 시현이 욕 안 나오나, 욕 안 나오나 보자.
게이드, 게이드.
아휴, 또 뭐라고 누나
아니, 얘 뭐,
아우,
좀 볼까?
나이스.
top 왜 이렇게 좋아?
차단, 차단 때렸는데.
top 왜 이렇게 좋아, 왜?
차단해.
야, 오른 top만 개간다.
아.
아, 저 와봐, 그러면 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안 와.
들어가면 너가 지잖아.
그래서, 야, 나 튕겼어. 오씨. 그 진짜는 어떻게 알트템을 누를 수 있지, 난?
나이스. 아, 족족히 다 맞는구만.
정글 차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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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 건들게. 뭐, 형? 전멸? 뭐, 오케이. 세레모니.
아, 정글 차이.
확실하게 잡으려고 한 거지.
아니, 미, 미드 도와줬잖아.
니가 가서 비벼쓰면서 뭘.
아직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맵리드 안 왔네, 저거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적팀 정글은 계속 있는데.
top gank 없어.
조용히 해, 새끼들아.
top gank 없어.
말이
아우.
top gank 없어.
많어.
네, top gank은 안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기, 없어졌다.
<laughs>
뭐지?
어,
어른이 안 보니까 화장 좀 해줘야지.
내가 뭐 후반 가면 또 캐리 해줄 건데, 하.
그러니까.
그, 그렇겠지, 아마. 아마도?
잠시 후.
삼 데스만, 삼 데스 찍으면 갈게.
한 대씩 찍은 거 간다고?
응.
<laughs>
그건 좀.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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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내가 찍는 모습을 보고 싶어?
형 집 안 갔어?
아, 씨.
지금 안 가구나.
다시 왔어.
아, 궁을 안 맞았어.
그냥 근데 유미는 그냥 붙어있는 거 자체가 서포터야.
아, 궁 맞았어. 잡아줘.
뭐라고?
응?
그 유미도 뭐 해야 되지 않아? 뭐 투명 와드? 그거? 안 깨도 돼?
그, 애들 놔둬, 애들 두 명, 두 마리 놔둬.
아,
여보세요?
아, 나 개 맞았어.
굳이 와드를 할 필요가 없어 지금. 위험하지가 않아. 오른이 온다면
어차피
근데 왜 텔을 안 타?
다르겠지만.
오른이라서, 게다가 만능의 돌이라서 아무것도 못해.
맞네. 뉴비랑 똑같은 짓 하는 애는.
그러니까 개똥 쓰레기 룬 들고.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아, 뭐야, 난 똑같네. 이래, 이랬잖아, 아까.
마오카이 만능의 돌.
그것도 개사기라니까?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그건
그걸 어떻게 이겨?
니는,
그건 좀
야, 내가 그걸로 야스오 이겨.
니는 일단 잘 쓰니까 그걸로
내가 그걸로 쓰레기
어,
괜찮잖아.
야스오 이긴다, 진짜.
내가 그냥 이겨. 아, 너
야, 내가 그걸로 쓰레기 야스오 이긴다, 진짜.
후장 이긴다고?
풀장? 풀장은 여기고.
야야, 야 나중에 둘이 대결해서 보내. 누가 이겼는지.
어, 정신 사납네.
그냥 내가 이기지. 실력발로 조지는 거지.
야, 쓰레기 야스오는 이긴다, 진짜.
너무 시끄럽다.
아.
아이고, 아이고.
정신 사납다.
아씨, 맞지라는데 뭐, 지, 지네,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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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나이스 두 개. 피국차.
오, 야스오, 오, 야스오, 오, 오, 어우, 쉣!
어, 뭐, 겁나 쉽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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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개빡, 개빡. 어?
<laughs>
여기 사 번.
왜 안 가지? 열심히 왜 안 가?
오케이.
내가 이큐플 보여줄게.
아니, <laughs> 라인 가서 춤추고 있지 말라고.
이큐플 보여줄게.
아니, 라인 밀 순 없잖아.
이큐플 보여줄게.
맞지? 라인 밀면 뭐라 할 거잖아, 맞지?
알겠어, 알겠어. 야, 나, 드, 나 들어갈 테니까 쟤 잡아놓을 수 있냐?
맞잖아.
내가 옆, 내가 옆, 내가 옆으로 들어갈게.
얘가 들어온?
<laughs> 내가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내가 이큐플 보여줄게.
정글처럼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은 아니야.
없는데?
오케이, 궁 나왔다. 좋아 좋아. 집 갔다 오자.
오케이.
얼마나 또 무슨 무슨 개땅
나이스.
제어와드 하나만 사줘.
자, 이큐플 보여줄게.
없는데?
이큐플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뭐라고요? 뭐라고?
제어와드 하다. 제어와드 제어와드.
로그만이 뭐라고요?
어, 갔어, 근데.
아, 아니, 뭐 하는
오케이, 오케이.
어, 안 갔다.
거야?
어, 게이드?
뭐야. 해봐, 빨리 해봐. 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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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야.
걔 간다.
가자.
아니, 야, 쟤 왜 이렇게.
트런들 그거 먹고 욕 먹어.
이걸 했네.
아씨. 개빡치네, 내가.
육렙이면 충분히 해.
잠시만, 제발. 한 대만. 나이스. 받았다. 게이다.
오, 저걸 안 죽네.
밥이네.
<laughs>
밥이네.
아, 마이크 소리 간편하구나.
밥, 밥, 아.
가자 가자.
뭐라는지 뭐라는겨.
여기 오른. 윈라인 오른이야.
타보르는 오케이.
여기 제어 와드.
구 초 박성겜.
뭐야, 저거.
육 초 bottom gank이라 그러지 않았냐?
근데 두꺼비가 너무 맛있어 보였어.
구초라 있어.
음, 구 초라 했는데 두꺼비가 너무 맛있어 보였어. 어쩔 수 없었어.
아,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오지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안 갈게.
나이스.
아, 우리 거.
<laughs>
야, 나, 나, 생각해보니까 나 육 레벨에 궁 안 찍었구나.
앙, 예뭐. 아.
와드가 있다 했지. 괜찮아. 난 보여줘도 상관없어.
가자 유미 궁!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멈춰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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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여기 개빨라. 뭐 잡혔는데 뭐?
아, 얘 개, 궁 계속 피해, 아.
어. 어, 아, 내 건데.
나이스. 하나 줬으면 됐지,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이 많어.
트런들, 트런들이 커야지.
트런들 좋네, 걔.
엥?
트런들이 한 걔 많이 뚜벅이긴 한데, 좋네.
트런들 커봤자 할 수 있는 게 운영밖에 없어.
어, 게이드. 저리가, 전멸 뺐어.
문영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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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저래?
<laughs> 뭐함?
형 뭐해?
뭐함? 뭐함?
몰라.
응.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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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들렸어.
책상을 치려고 했는데 미스나서 자기 다리를 때린 게 아닐까.
오, 일리 있어.
아니, 노트북 때려.
아, 그건, 그건 더, 더 심하네.
오호. 이거 내 시간데.
자, 여기서,
너 노트북 누전 잘 난다? 조심해라.
여기서 mid 씨에스 좀 냥냥 해주자다가, 에프씨에스 하나 먹어야겠다. 오케이.
저리가, 저리가.
직감, thank you.
저리가, 저리가. 이거 안 맞아? 아, 내 화려한 Q.
좋았어.
개 맘에 들어.
이득.
아칼리, 아칼리 더 이상 이길 수 없는 몸이 돼.
뭔 소리야, 그건 또.
그런 말 해도 되는 거야, 시연아?
씨.
넌 아직 할 수 있어.
뭐가 잘못됐어?
아니, 나 아직 할 수 있다고.
못 이겨, 이거.
그건 네 문제지.
왜 아칼리, 아칼리 뭔데?
얘, 얘 이거 뽑았어. <laughs> 난 못 이겨.
어, 잠깐만.
다 이해하는데?
오른 온다.
오른 뭐야, 오른 뭐야, 오른 뭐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쟤한테, 쟤한테 궁을.
오지 마!
내 걸요.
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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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나.
이, 마!
오른한테 궁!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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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른 계속 쫓아가. 아니?
야, 녹았어, 근데. 감전이라 가지고. 안 때려, 왜 아무도?
근데 누가 감전이야?
나 스킬이 없어.
이거 감전이야?
저 평타만 죽는 건데? 제발 잡아줘, 쟤 잡아줘. 내 소원이야.
호!
얘도 잡아주면 안 되는데, 내, 내 없어,
무빙치다가 저렇게 되네.
E, Q 아무거나 다.
없어.
<laughs> 젠장 너무 멀다.
아, 씨, 스킬이 없어.
아, 정글이 말려가는 소리가 들린다.
아니면 아니면 이득 봄. 어시 먹었잖아.
월이니? 월, 월, 어, 뭐야, 저것도.
안 먹었어, 어시?
월크래프트?
우와, 씨!
응.
이렇게 맞고.
유비야, 어시 먹지 않았어?
좋았다.
예? 못 먹음.
야, 이제 내가 못 이기는 각이야, 이제.
못 먹어서 말렸다는 거잖아요.
못 먹었어?
예.
먹지 않았나? 삼, 삼이면? 아닌가?
아님, 아님.
못 먹었대.
아까 미드 하나 먹고,
아, 그래? 제와드 한 번만 더. 한 번 더 사줘.
정글 하나 먹고.
샀어요, 샀어요.
으, 기지개 한 번만 쭉 피자.
아, 오른을 때려, 오른을, 아니, 이지를 안 때렸구나. 그래서 어시를 못 먹은구나. 오케이.
근데 오른한테 공박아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오른이 탱탱 가가지고, 아, 탱탱이래. 체력탱 가가지고. 별로 안 들어갔어.
그러네. 아, 체력도 훔쳐. 왜 훔쳐봤다 지금 쓸모가 없었죠. 그렇지. 그게 좋은 게 아니라서.
레벨이 낮아서.
제와드.
롤은 땅 따먹기 게임입니다.
어, 오른 뭐가 안 돼?
아, 제발. 응, 아니야.
오른 아직도 아무것도 가지 않아? 아무것도 안 가지 않았어?
뭘?
오른 템.
뭔 소리야 방금.
오늘 템 엄청 많이 갔는데?
안 보여.
많이 가는데?
아니, 그니까 하위템만 간, 간 거 아니냐고.
뭐,
하이템이어도 탱 늘잖아.
그러네. 저 형은 왜 저래?
어떻게 잡았대?
그렇다.
뭘, 뭘 왜 저래.
삼연패에다가 잡았어.
한숨 쉬길래.
아, 이거는 시아님의 제약골을 먹기 위한 조치야?
아니? 유미 궁 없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 오른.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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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형, 형, 살려.
어, 뭐야, 이거 못 맞췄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도와줘!
오른 못 맞췄어.
형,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유미 내려 때려. 좋아 좋아.
이거 못, 못해.
내가 간다.
유미 궁 좋았다.
야, 이거 이큐플 궁하면 잡을 수 있나?
응, 막아. 응, 어디가?
오.
아, 이게 트런들.
아, 트런들 신봉자가 나타나서 드디어
야야야, 온다. 아칼리 온다.
<laughs>
행복하다.
아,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씨.
어, 잡으면? 니가 쟤랑 싸우면 할 수 있긴 한데.
어, 그럼 나 해, 해볼게.
지는 라인 있냐고.
이것 좀 도와줘.
형.
Top? 아니 top도 이기고 있네.
아니네.
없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멀어, 너 멀어, 너 멀어, 멀다니까, 형?
미드가 좀 그지 같아서 그렇지.
이,
아니, 아니, 안 돼, 형, 안 돼.
아, 둘 다 죽겠다.
형, 둘 다 죽겠어.
<laughs>
Wow, unbelievable.
개망.
아, 개빡.
트런들 저런 애랑 싸우면 못 이겨. 기동력이 너무 좋아서.
이거 너무 싸.
어, 씨, 저 언제까지 가, 언제까지 안 가냐?
어? 리얼? 오케이. <laughs> 저 정글만 존나 간다. 뒤졌다.
음,
저 정글만 개간대, 저분이.
그랬다는 말 정글 차이.
뭐가 떨어진 거지? 다?
이걸 갖고 이걸 갖고 가자 유미. 너와 나 함께라면
정글 차이 뜻뜻.
어디든지 갈 수.
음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아칼리는 조금 에반데
형, 캐리해줘.
임 늦은 것 같네.
이미 하긴 조금.
Bottom 잘 컸네. 어, bottom 잘 컸네.
어 정글 오른이.
아칼리 준내 잘 큼, 육삼공이.
육삼공이라고? 아, 아, 관리.
네 컷, 네 컷, 이큐플.
잡아줘, 제발. 오른 죽여버리고 싶어.
저기요?
포탑 뚫렸죠?
Hi.
탐미자, 탐미자.
싫어.
저 개.
어, 싫어.
뭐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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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측.
아니, 어, 씨.
아, 아, 개봐야.
야, 아칼리 저렇게 키우면 난 이제 일 대 왜 하라고.
아, 칼이 뭐야. 왜 이렇게 컸어?
아,
뭐야, 둘이 키웠어?
얘 답 없네.
어우.
너 템 어떻게 가길래?
약간 개빡치네.
용사?
누가?
잡아봐, 좀.
걔 못 잡아요.
아.
딜 개많이 넣었는데.
나, 나, 나 스플릿, 스플릿. 딱 지금 스플릿 가, 가.
아, 저 맞을걸.
아, 나 그냥 스노우볼 굴릴게.
바보.
뭔 스플릿이야, 그래.
아,
야, 방패, 방패.
스노우볼이지,
오른이 개
위 빵대.
스노우볼이지, 스노우볼.
못해. 오른 템바 왕자 갔어. 일단 가지
뭐야, 소나까지 왔는데?
아, 이게 안 걸렸네.
않는 거야.
다 왔는데요, 여기?
아니지, 이게 스플릿이지. 아, 왜 헷갈리냐?
괜찮아, 유미 궁 있어. 근데 내가 궁이 없어.
님들 어그로 좀 끌어봐요.
어, 잠깐만, 됐다. 뭐?
나이스.
이거 오냐?
오, 이거 뭐, 할 수
나 용 좀, 용 먹을 때까지 좀만 기다려봐.
<laughs> 아칼리 띄우기.
아, 좀만 기다려봐요. 나 야스오야, 빨리 먹어.
빨리 좀 먹어봐. 나 십삼 초 있어야 돼.
어! 어, 야스오다.
십이 초. 십 초만, 십 초만 버티면 나 궁
아, 야스오다.
위주, 위주.
생겨. 제발. 칠 초.
음, 컷.
육 초. 오 초. 삼, 이, 일. 아싸. 좋아, 좋아. 싸우면 니 이기겠다.
아, 쉣.
카리스 메카 나왔네.
견제, 견제, 견제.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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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오른 이 쓰는 거 막았어.
전멸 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른 이 쓰는 거 막았어.
오른.
어, 개뻐. 개뻐.
응?
견제, 견제, 견제.
온다, 온다, 판테 온다, 판테 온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블 쓸 것 같은데? 나한테?
어.
아씨, 안 맞네.
나 갈게, 기다려봐.
어, 그런데 top에서 하면 개깡패일 것 같은데?
저,
베인 같은 거 안 만나면.
다리우스 만나면 육 렙 전까지 하면 돼. 좋았다, 유미 궁! 궁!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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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조냐, 조냐, 조냐로 피흡 다해.
맞아? 맞아? 맞아?
조냐로 피흡 다해.
오,
살렸다.
오, 이거?
어, 나이스.
봤냐?
저 힐 드림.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이 초만, 이 초만.
오케이, 오케이.
개쩌는데?
Thank you.
근데 킬은 내가 못 먹어. 괜찮. 어시만 먹어도 강력해지는 스웨인. 뭐죠? 유미 내려 때려.
어우,
플레인 티어가 어디지?
가자, 가자, 가자.
어,
트런들 원래 용사 아니면, 아니면 뭐.
어?
어, 뭐야.
트런들 원래 용사 아니면 뭐가.
어, 뭐?
아니, 탱, 탱으로 가는 줄 알았지.
막았다. 이것도 딜 안 들어가는데 왜 이건?
좀 개빡치다,
왜? 건드렸다고 이러는 거야? 다 민감한 거 봐. 이거 빼자.
나 레드 좀 먹을게.
가자.
내가 뭐가기다 강타로. 어, shit, what?
아, 그건 아니었다.
딱 가면 조냐가 나오고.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개오바.
어, 저 뒤에 온다.
그냥 돈 박았어.
헐.
어, 개못싸, 오른.
이거, 이거 정, 정령 나오면
거의 유비급, 아.
예? 어?
정령 나오면.
아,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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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난, 장난, 장난.
먹어야 되지 않겠나?
오케이.
궁 너무 못 쓴다, 진짜.
뭐야, 스웨인 원래
거의 유비.
그거 좀,
서포터네.
뭐야, 저거.
나이스. 가자, 유미.
미드 막자, 미드. 님들, 미드.
형 간다.
어,
나 누굴 못 잡았지? 오른을 못 잡았네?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어, 너 뭐 하는데? 아, 싸움 안 해.
아, 트런들 위험하죠.
저 궁
빼자, 빼자,
잡아?
이십 초.
빼자.
갈게, 갈게, 싸워! 싸워!
개 많은데?
너무 많은데?
싸워! 싸워, 싸워! 아니, 개, 개
뭐,
오, 살았다. 씨, 어떻게 살았냐?
빠른데, 얘? 얘 개 빠른데?
뒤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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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이즈.
내 할 바 아님, 내 할 바 아님.
어? 알바일 수도?
내 거! 아, 씨.
아, 까비.
일단 어시도 못 먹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씨?
이거, 이거, 이거.
이제 공격 먹자, 종료. 일단 강타 없어. 조심해.
뒤에 이제 안 먹.
오른 늦어서 괜찮겠다.
아니, 굳이 이제 못 잡아. 잡아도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맞아, 맞아.
빨리.
빨리, 빨리.
오오오!
아.
아,
아, 까비.
아씨.
내 거야, 내 거.
야식.
이제 못 잡아. 이거 이제 도망, 이제 저렇게 있으면 나 못 잡아.
아이, 아깝다.
진짜 걔가 개또라이가 아닌 이상 못 잡아.
아, 나 강타 했으면 잡는 건데, 저거. 바로. 나도.
강타 하지. 씨.
강타 없었음.
아, 그래? 아깝다.
아니, 내가 뽑기, 뺏기길 원하는 거야? 인생, 아. 어.
이거 먹고 백도나 해야지.
뭐?
백도로 한다고?
엥? 뭐라고?
<laughs> 어우, 무섭다.
아니, 백도래.
백도랑 뭐 스플릿은 같은 거니까?
영업. 운영, 운영.
아, 백도.
쌤.
운영이래.
아니, 백도랑 스플릿은 같은 게 아니지.
프리스는 가는 게 아니지. 다른 거지.
갓.
아니, 어차피 일단 타워 미는 거 맞잖아, 씨.
대포 불편? 괜찮아, 괜찮아. 나는 킬로 먹고 사는 남자. 괜찮아, 괜찮아.
간다! Let's get it! 막아줄게!
나이스.
<laughs> 개빡!
저걸 막으면 쟤네들이 안 오지.
개빡!
내꺼.
응?
궁, 궁, 궁! 궁!
오, 씨! 야소 캐리, 야소 캐리.
어.
아, 딱 좋아. 야소 캐리, 아.
아, 저거 좀.
포탑 다 맞았다. 개 아픈데? 왜 포탑 가만히 있는데 왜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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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궁 때문에 맞, 맞췄어.
저기.
대포 내꺼.
내꺼! What the.
음, 맛있어.
Nice! 지지!
어, 뭐야, 지지.
오케이, 끝.
몇 번 서른이지? 이십일인가?
응, 정글 차이.
Bottom 자이.
아, top 차이 개지렸어.
응, 정글 차이.
정타.
Top 진 적이 없어, 역시.
Top 진 적이 없다고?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그건 좀.
죄송합니다.
탑 상대가 누구였지?
자자.
판테.
쏘면 잡대, 이거.
한테.
판테로 야소, 아, 야소로 판테 이기는, 아, 개잘해. 아.
확인해볼까요? 오피지 확인.
음.